뜨득 황제릉은 겸양과 겸손의 그때 나라를 잃은 것 사과장이기 때문입니다. 고종과 너무나 똑같은 뜨득 황제의 겸릉입니다.
노팁, 노옵션, 해장 투어, 아버지 여행 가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야지. 뜨득 황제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그럼 우리나라는 어떤 시기였을까요? 순조, 헌종, 철종, 고종까지 이르는 시기입니다. 우리 고종 때 생각나시죠? 베트남도 외침을 견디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입장권 역시 똑같네요. 어른 10만 동, 아이는 2만 동. 뜨득 황제릉은 겸릉입니다. 이 겸은 겸손하다, 겸양의 겸자입니다. 겸손 안으로 들어오는 입구라는 뜻의 부겸문, 부겸문을 지나 유겸, 이 호수도 르겸이에요. 유겸, 겸손함, 겸양이 머무는 곳이라는 뜻이거든요. 뜨득 황제릉은 뜨득 황제 생전에 행궁으로 쓰기 위해서 만들어졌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 대자연과 건축물이 아름답게 이루어진 대규모 공원 같은 곳입니다. 먼저 처음으로 만나는 곳이 바로 지겸당입니다. 찌키엠, 바로 이곳이 지겸당인데요. 겸손함에 의지가 있다라는 곳, 황제와 같이 있었던 황제의 후궁들이죠. 지금 여기 보이는 것이 황제 후궁 비빈들의 제단일 뿐만 아니라 제단과 이 안에 석관으로 모두 되어 있는데요. 황제의 비빈들의 묘역입니다. 달 밝은 밤에 이곳에 거닐면서 술도 마시고 시를 읊던, 연꽃이 만개하면 분홍색과 흰색의 정말 몽환적인 분위기가 있다고 하는데 그런 두 곳의 정자입니다. 겸손함이 유랑하고 겸손함이 흘러넘친다는 뜻입니다. 유겸사, 순겸사. 그리고 호수 옆에 이 석가산은 띵키엠입니다. 저 석가산은 상당히 희귀한 돌로 만들어져 있어서 저 정자에서 저 산의 희귀한 동물들 그리고 희귀한 석재들을 보면서 왕이, 황제가 휴식을 취했다는 곳인데요. 이 정자를 향해 호수를 넘어가는 요 다리도 순겸교예요. 겸손함에 순종한다. 여기는 겸궁이고 겸릉입니다. 여기 공연하는구나. 그래서 박수 소리가 터졌구나.
겸궁문에 도착했습니다. 겸손한 궁궐. 여기는 지금 겸릉이라는 릉의 이름 전에 궁궐로 썼을 때, 행궁으로 썼을 때 이름이 겸궁이거든요. 네, 그 겸궁문입니다. 겸궁문을 통해서 들어오면 일단 양쪽에 아주 세 칸으로 조촐하게 지어놓은 두 개의 건축물이 보이는데, 여기는 레켄부, 그러니까 예겸부, 그리고 팝캠부 뭐냐면 법겸부예요. 그러니까 예절과 법률. 예전에는 여기서 문무 대신 백관들이 상소문을 올리고 또 제례를 준비하던 공간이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그 문무 백관들, 그때 일을 했던 사람들을 기리는 공간으로 쓰고 있습니다. 겸궁문 통과해서 바로 앞에 있는 이 전각이 화겸전입니다. 화겸전은 겸손함을 섞는다, 혼합하다라는 뜻인데요. 자, 이곳은 정말 이 신전 영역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입니다. 이 안에는 아무래도 어둠의 공간이기 때문에 모두 검게 칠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제기들은 붉은색을 띠게 되어 있습니다. 저 안에 들어가서 꼭 찾아봐야 될 게 목숨 숫자, 장수를 기원하는 목숨 숫자를 보는 박쥐가 있고요. 저 안에 또 이렇게 뜨득왕이 썼던 그 살아생전 유품들이 다 전시되어 있는데, 저 위에 있는 그림들은 후에 정부가 요청을 해서 중국에서 만들어 온 중국 그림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곳에서 업무도 직무도 보았었다고 하는데, 나중에 사후에 왕의 시신이 이곳에서 6개월간 머물러 있었다고 하죠. 편히 안치될 때까지 6개월을 머물른 이유는 4개월 동안 황제가 세 번 바뀌는 극심한 혼란을 겪게 되는 거죠. 바로 이제 프랑스가 계속 개입을 하면서 이쪽에 황제를 갈아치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베트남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4개월 3황제 좋은 예감 없다.
노티 노옵션 세정투어 구독 좋아요.
왕이 머물렀던 곳 화겸전에서 시작을 해서 생모를 모시는 양겸전, 그리고 또 옆에 온겸전, 그리고 베트남 가장 오래된 고대 극장, 현존하는 최고 극장인 명겸당까지 이 네 개 건축물은 이렇게 전부 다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어져서 입구자 형태로 만든 게 이 베트남 중부지방의 혹독한 날씨를 버티기에 가장 좋은 건축 구조라고 합니다. 이곳은 명겸당입니다. 겸손 겸양을 노래하고 울려 퍼지는 곳이라는 뜻인데, 이게 바로 응우웬 왕조 고대 극장입니다. 이 극장은 이 연극을 하는 것들을 잘 볼 수 있게, 공연을 잘 볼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중간중간 기둥이 많이 없고요. 또 하나 그 특징이 있는 것은 요 고대 극장이 실제로 가장 원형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베트남 제일 오래된 극장이라고 합니다. 명겸당. 예, 지금은 이렇게 포토존으로 쓰고 있습니다. 의복 빌려 입고 사진 찍을 수 있는 공간으로 지금 이용되고 있는데요. 명겸당은 천장을 보면 천장에 여러 가지 도형들이 있습니다. 저게 은하를 표시한 거라죠. 은하? 은하수예요. 은하수.
구독, 좋아요, 댓글!
네, 뜨득 황제릉 이제 여기서부터 묘역입니다. 지금 제가 올라가고 있는 곳이 바이딘입니다. 바이딘. 바이딘. 그러니까 굳이 해석을 하자면 배정쯤 되겠네요. 신하와 황제가 여기서 서로 이제 배정하면 이제 절을 한다는 뜻일 텐데 여기서 서로 이제 회합을 했다는 얘기겠죠. 문관무관 다 지금도 뜨득 황제가 같이 있고요. 자, 요 바이딘을 지나서 비딘으로 갑니다. 비딘. 야, 굉장합니다. 뜨득 황제릉 비딘, 비정, 비석이 있는 정자. 뜨득 황제가 어떤 황제인지 잘 알려주는 그 공덕비 비석이 있는데요. 이 비석은 지금 베트남에서 하나 기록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저 비석이 현존하는 남아있는 베트남의 비석 중에 가장 큰 거라고 합니다. 가장 큰 비석이 뜨득 황제의 비석입니다. 뜨득 황제의 비정, 용, 구름 이런 동양에서 상서로운 그런 문양들이 이 온 안에 장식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신성함과 고귀함의 노란색, 비정도 이게 상당히 높네요. 여기까지. 베트남 현존하는 최고의 비석, 국보입니다. 이게 지금 20톤이 넘고 높이가 4m, 가로가 2m 50이 넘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글씨가 4935자가 적혀 있습니다. 이 비석 앞에서 조금 겸손해집니다. 겸궁기, 겸양과 겸손의 궁궐의 기록이라는 뜻인데, 바로 이 비석이 뜨득 황제가 백성과 역사에게 보내는 사과장이기 때문입니다. 비석의 내용이 총 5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뜨득 왕의 우주 인생에 대한 개념, 그리고 두 번째는 코친차이나를 적에게 잃고 국민에게 비참하게 한 것도 모든 왕이 겪는 죄라고 썼습니다. 이 비석의 내용으로는 모든 죄는 왕이 짓고 모든 판단은 후대에 맡긴다라는 내용입니다.
Hay còn gọi là nhà bia, là tấm bia thánh bất tử công của vua. Vua cha qua đời, vua con kế vị sẽ viết nên tấm bia này.
겸손과 겸양의 극치. 여기서 한번 다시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우리
Người ta còn gọi là tấm bia đá thanh.
나만이 절대선이라는 그런 착오에 빠져 있는 건 아닐까요?
Thanh có nghĩa là Thanh Hóa thưa cả nhà. Tấm bia này được lấy từ đá của Thanh Hóa di chuyển bằng đường biển, đường thủy, bằng dòng sông Hương lên
나만이 절대선이라는 그런 착오 속에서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투득 황제릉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입니다. 황제의 릉 앞이라 풍수지리상 작은 반월형 연못을 만들었는데 이 연못의 이름도 소겸지, 작은 겸양의 연못입니다. 요 반월형 연못을 넘어가면 저희가 부타인, 명성, 목숨명자, 성성자, 명성, 그 안에가 희엔꿈, 현궁, 어두운 궁궐이란 뜻이죠. 바로 망자의 공간입니다. 자, 이 가림벽을 지나서 들어가면 이제 이 안에 석관으로 모셔져 있는 뜨득 황제릉입니다. 뜨득 황제릉에는 작은 용이 있고 또 목숨 숫자가 기록되어 있고요. 번성했던 베트남에서 외세의 침략으로 쇠락기가 시작된 때 불운한 황제 뜨득. 예술 감각도 좋았다고 하고 어지럽다고도 하는데 다 부질없네요. 그런데 본인은 나라를 잃은 것, 그리고 또 실제로 자기 가족들을 처형하게 되는 그런 아픔을 겪은 것, 또 결정적으로 아이를 갖지 못한 것, 이것에 대해서 정말로 큰 죄를 지었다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최고의 가치 겸손과 겸양. 뜨득은 그때 나라를 잃은 것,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통탄을 했기 때문에 자신의 비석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왕인 내가 백성과 역사에게 보내는 사과장이다. 뜨득 황제도 재밌는 유머 일화가 있습니다. 자신이 문장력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서 정말 요즘으로 따지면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다고 합니다. 다 이제 글을 지은 다음에 위에 이름을 다 가리고 청나라에 보냈대죠. 그래서 청나라 보고 테스트를 해봐라. 그러고 나서 스스로 1등이다, 장원이 나다라고 자신하고 있었다는데 꼴찌를 했답니다. <laughs> 꼴찌를. 그쪽에서 누구 건지 모르니까 뭐 그런 재밌는 일화도 있습니다. 뜨득 황제릉에서 나와 오른쪽 유겸호를 향해 흘러가는 물줄기를 따라서 가다 보면 바로 여기 이제 겸수릉입니다. 바로 뜨득 황제 황후의 무덤입니다. 자, 겸수릉도 부타인 명성의 한 부분이죠. 겸수릉의 가운데 숫자는 목숨 숫자입니다. 겸수릉, 뜨득 황후릉입니다. 황후릉이라 그런지 가림벽이 조금 더 예쁘고 화려하게 장식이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역시 똑같네요. 구조는 똑같은데 공간은 여기가 좀 협소하고 릉은 더 크게 만든 느낌이 드는데 제 지금 보는 게 맞죠? 뜨득 황후도 우리 역사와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좀 부적절한 인사에 관여가 돼서 중빈으로 강등당하는 그런 비운을 겪은 황후이기도 하죠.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đăng ký, đăng ký, đăng ký. 구독.
베트남 후에 왕조 7대 왕 경복왕 능묘는 지금 이렇게 안타깝게 기초도 별로 남아있지 않은 상태여서 복원이 좀 돼야 될 것 같은데, 경복왕도 그리고 우리나라 고종과 너무나 똑같은 일을 겪었었죠. 경복왕 때 이 능공사를 많이 좀 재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6년 걸린 걸 3년으로 줄인다 이러다가 대규모 민란이 일어나죠. 그때 민란을 벌인 사람들이 무기가 절국공이어서 절국공이의 민란이라고도 부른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흥선대원군의 경복궁 중건으로 백성들 고혈이 착취당했던 그때 그 사건과 비슷하고, 경복왕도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독살당합니다. 그것도 바로 궁궐 안에서 독살을 당하죠. 우리 고종 독살설하고 너무 비슷하지 않습니까? 뜨득 황제릉 출구 사견문입니다. 겸손함을 스스로 생각한다, 이런 정도의 뜻이 될 것 같은데요. 들어올 때 부견문, 겸손과 겸양의 집으로 들어와서 스스로 겸손해지는 사견문으로 나갑니다. 뜨득, 뜨득 황제. 베트남 응우웬 왕조에서 가장 재위 기간이 길었지만 그만큼 또 가장 격변기 혼란기에 고민의 깊이도 가장 컸을 뜨득 황제. 뜨득 황제릉은 그 당시 프랑스에 의해 마지막으로 주권을 그래도 끝까지 뺏기지는 않은 베트남의 19세기에 가지고 있었던 그 귀족의 생활과 엄격한 규칙, 그리고 그 당시의 문화, 그것들을 그대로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우리의 인류의 문화유산입니다.
예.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꼭 구독해 주셔야 돼요, 오늘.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Đăng ký, đăng ký, nhấn like, bình luận và chia sẻ cho mình nhé. Ở đây nè.